맞춤법 알송.
마마 바라 바라 맞춤법 알송. 써보자. 써보자. 글자를 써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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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자를 써보자. 새벽녘 동력을 써보자. 너는 새벽녘 동력이라고 쓰고 싶겠지만 그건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새벽녘 동력이라고 써야 돼. 소리는 기역이지만 석다 닥다를 써보자. 너는 석다 닥다라고 쓰고 싶겠지만 그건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석다 닥다라고 써야 돼. 소리는 기역이지만 헷갈리지 마. 소리 때문에 헷갈리지 마. 받침 기역 쌍기역 기역은 모두 기역으로 소리나. 하지만 쓸 때 기억해, 기억해. 원래 받침을 기억해. 기억해. 저녁 역다 부엌 모두 원래 받침을 기억해.
지금부터 시작한다. 상쾌 명쾌 통쾌 맞춤법 알송.
하나 둘 셋 시작! 금시에는 금세, 요사이는 요새, 고사이는 고세. 요새 너무 헷갈려? 금세 내가 알려줄게. 고세 더 알게 될 거야. 희한하다. 아니. 희한하다. 정답. 설거지. 아니. 설거지. 그렇지. 빈털털이. 아니. 빈털터리. 좋아. 맞춤법 헷갈릴 땐 다시 돌아온다.
스마트 바로쓰기.